오늘부터 난 다이어트다! 이번에 정말 마음 먹었다. 탄산은 다이어트 중 유일하게 허락된 <clears throat> 음. 어쨌든 오늘부터 나는 다시 시작이야. 다이어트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미친, 배 벌써부터 울리기 시작한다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세상에는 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은 걸까? 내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는 음식들 때문인가?
음.
나란 녀석 벌써부터 나약해지는 걸까? 그래. 내가 행복해지는 음식.
누구세요? 감사합니다.
뭘 시켰는지 비밀이다. 하지만 절대 포기 안 한다구.